기본적으로는 이래요. 흉터는 무조건 남습니다. 그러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. 흉터를 안 보이는 위치에다가 아니면 교묘하게 눈에 덜 띄는 위치에다가 숨겨야 된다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황용석 원장입니다. 오늘은 안면윤곽 성형에 관련돼서 수술 후에 흉터가 남을지 어느 부분에 상처가 남을지 이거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거기에 관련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기본적으로는 이래요. 흉터는 무조건 남습니다. 수술을 위해서 절개가 필요하고 절개를 하게 되면 그 상처는 수술 후에 아물어 붙여야겠죠. 그 아물어 붙은 남은 자국이 흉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. 흉터를 안 보이는 위치에다가 아니면 교묘하게 눈에 덜 띄는 위치에다가 숨겨야 된다는 거예요. 기본적으로 우리가 성형외과 수술을 진행을 할 때 이거에 모든 걸 맞춰서 하고요. 어쩔 수 없이 흉터를 겉으로 드러내야 되는 경우에는 흉터가 가장 덜 남는 방법으로 긴장선이라 그러는데 피부가 당겨지는 방향, 주름이 지는 방향, 이런 거를 고려해서 흉터를 만들도록 되어 있습니다. 참고로 안면윤곽 성형 수술을 할 때 우리가 바깥에, 피부 바깥에 눈에 띄게 막 커다란 흉터를 남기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. 고식적인 방법이라고 옛날에 이제 사용하던 방법 중에서 두피절개를 이용해서 수술을 했던 적이 있어요. 광대축 수술을. 그러니까 여기 이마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절개를 해서 그 머리 다치거나 그러면은 뇌종양 수술하거나 그럴 때 신경외과 쪽에서 두피절개를 수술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수술을 했던 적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오래전에 시행됐던 방법이기 때문에 흉터가 많이 남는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, 그 방법으로 수술하는 경우는 굉장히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기본적으로는 흉터가 가장 눈에 덜 띄는 위치, 입안이 되겠죠. 참고로 입안은 일반 여기 바깥에 있는 피부하고 살성 자체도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잘 늘어나고요. 그 다음에 흉터 자체가 아물어 붙었을 때 생기는 그 딱딱한 부분도 좀 덜해요. 대신에 문제는 입 안이잖아요. 그러니까 음식물을 섭취하거나 이럴 때 항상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될 수가 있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긴장을 하게 되고 수술 이후에, 그 다음에 뭔가를 먹을 때 이제 아플 것 같은 느낌, 그리고 음식물이 글로 끼어 들어가서 염증이 생길까 하는 그런 불안함, 이런 부분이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입안은 아시겠지만 우리 침, 타액으로 항상 젖어 있는 습한 환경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혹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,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들은 하시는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고 가고요. 이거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음식 먹을 때 잘못하다가 그 볼이나 혀 깨물잖아요. 엄청 아프죠. 피도 나고 막 무슨 매콤한 거, 김치찌개 같은 거 먹으면 먹는 내내 따갑고 아프단 말이에요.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을 때 먹으면 여전히 딱, 따갑죠. 아파요. 근데 재밌는 게 한 점심쯤 지나고 그날 전, 그 다음날 저녁쯤 되면은 거의 통증을 못 느껴요. 언제 그랬냐는 듯이. 상처는 아직 있거든요. 근데 회복 속도가 구강 점막이 모든 세포 중에서 가장 빠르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난 상처 이거보다도 훨씬 빨리 아물어 붙어요. 보통 삼 일 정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, 뭐 물론 삼 일이 지났다고 모든 살이 다 달라붙는 건 아니지만 일상생활에 영향을 끼치는 정도는 길면 삼 일, 짧으면 보통 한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은 거의 못 느낄 정도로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윤곽 수술 후에 우리가 뼈 수술했다는 부담감이나 아니면 뭐 약간의 통증 같은 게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음식물 섭취가 좀 불편하고 힘든 기간, 그 기간이랑 거의 겹쳐서 회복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너무 감염이나 뭐 아니면 음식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단 이제 상처가 아무래도 있는 부위가 되기 때문에 자극이 강한 김치찌개 같은 거 그런 거 너무 많이 드시면 문제가 될 수 있고요. 술 당연히 안 되고요. 담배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칫솔질 같은 거 할 때 조금은 조심해서 하셔야 된다는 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입안에 꼬매놓은 상처가 있으면 실밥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굉장히 부드러운 실을 쓰기 때문에 찔리거나 그래서 아프진 않아요. 근데 혓바닥으로 이렇게 만져보면은 뭔가 걸리적거리니까 그거 이렇게 신경 쓰인다고 자꾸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, 당연히 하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실밥 풀어지고 잘못하면 상처 벌어집니다. 그러니까 안 하시는 게 맞고요. 사각턱 수술을 포함해서 턱끝, 그 다음에 광대 축소까지 모두 다 입안으로 이루어지는 상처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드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시면 되고, 근데 안면윤곽 성형 중에서 광대 축소 같은 경우에는 귀 앞쪽 부분에 구렛나루 쪽에 절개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. 이거는 병원마다 스타일이 조금 조금씩은 달라요. 작은 절개창으로 해서 뼈를 이제 깨뜨리는 방식으로 수술하는 분들이 계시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수술하면 좀 부정확하게 수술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그걸 보고 이제 의료용 톱으로 자르는 쪽으로 깔끔하게 수술하는 쪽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, 고정, 단단한 고정으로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뒷고정을 꼭 시행을 하는데, 그거를 위해서는 구렛나루 쪽에 적당한 수준의 절개가 필요해요. 이 상처는 음, 말씀드렸다시피 피부에 남는 거기 때문에 흉터가 보이기는 하는데, 구렛나루에 바싹 붙어서 헤어라인이랑 일체하게 수술이 되면은 거의 눈에 띄지가 않아요. 제가 지금까지 광대 수술한 거 그래도 꽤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데 아직까지 구렛나루 쪽에 흉터를 가지고 문제를 삼았던 분은 안 계시는 거 보면은 어, 여러분들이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 경미한 작은 흉터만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뒤쪽 부분 절개 라인을 어, 구렛나루를 쓸 건지 아니면 구렛나루 안쪽에 해, 그 털 안쪽에 흉터를 만들어서 모발 가지고 이거를 가릴 건지에 대해서는 사실 의사들끼리도 좀 얘기가 많은데, 음, 저 같은 경우는 헤어라인 안쪽에다가 만들어서 모발로 가리려고 하다가 자칫 잘못하면 땜통이 생겨서 오히려 더 보기 싫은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, 모발 자체를 여기 구렛나루 쪽에 엄청 심하게 기르는 헤어스타일을 하지 않는 이상 짧게 깎는 스포츠 같은 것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게 생겼을 때는 흉터가 좀 더 잘 드러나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구렛나루 쪽에 직접적으로 모발 안쪽으로 흉터를 만드는 거는 시행하지는 않고요. 구렛나루 바로 뒤쪽 부분에 바싹 붙여서 흉터를 교묘하게 가리는 형태로 수술하는 걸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비교적 최근에 생긴 수술 방법이죠. 귀뒤 사각턱 같은 경우에는 귀를 뒤로 젖혀서 이 뒤쪽 부분에 안 보이는 부분에 흉터를 만들어서 수술을 하는 건데, 흉터의 위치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 귀 뒤가 되면 아무래도 눈에 덜 띄니까. 근데 참고로 귀 뒤쪽 피부는 피부 자체가 굉장히 두껍고요. 진피층이 두꺼운 피부로 알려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회복되는 과정 중에 비후성 반흔이라고 흉터가 굉장히 딱딱해지고 커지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고, 흉터가 생겼을 때 가렵고 이런 현상들이 생길 수 있는데, 시간이 지나서 아물어 붙은 이후에 완전히 다 안정화된 이후에는 이런 현상 자체도 사그러들기 때문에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안면윤곽 성형을 위해서 필요한 상처, 흉터의 위치와 그 관리, 그리고 뭐 어느 부분에 어떻게 남고 경과랑 이런 게 어떻게 되는지 자잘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봤어요. 또 궁금한 게 있으면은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고요. 다음번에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